버티지 말고 조율하라. 여러분, 혹시 이런 경험 있나요? 아침에 눈을 떴는데 이미 피곤해요. 학교나 직장에 도착했는데 머리가 안 돌아가요. 그럴 때 우리는 보통 이렇게 말합니다. 아, 마 오늘 컨디션이 안 좋아. 그리고 그냥 하루를 버티죠. 그런데 문제는 버티기만 하면 우리는 점점 더 빨리 지치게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은 버티는 대신 조율하는 방법을 이야기하려 합니다. 누구나 당장 따라할 수 있는 방법이고 제가 과학자와 책, 그리고 실제 사례에서 배운 것들입니다. 일. 컨디션 관리의 과학적 출발점. 에너지를 배터리처럼 생각하라. 사람은 로봇처럼 켜졌다가 꺼지는 존재가 아닙니다. 우리는 스마트폰 배터리처럼 하루 동안 계속 충전과 방전을 반복합니다. 토니 슈워츠라는 사람이 쓴 The Power of Full Engagement라는 책이 있어요. 그는 이렇게 말합니다. 시간이 아니라 에너지를 관리하는 것이 성과와 행복의 열쇠다. 예를 들어볼게요. 여러분이 숙제를 두 시간 동안 한다고 가정해봅시다. 하지만 이미 피곤한 상태라 집중이 안 되면 두 시간 동안 책상 앞에 앉아 있어도 실제로는 삼십 분 분량밖에 못해요. 반대로 삼십 분만 쉬고 다시 집중해서 하면 같은 시간에 두세 배 성과가 나옵니다. 그래서 중요한 건 얼마나 오래 했냐가 아니라 얼마나 좋은 상태에서 했냐예요. 우리의 컨디션은 결국 시간 관리가 아니라 에너지 관리의 문제라는 거죠. 업무도 마찬가지입니다. 실제로 내가 완수해야 하는 업무가 있고 거기에 발전과 인간관계 상승을 위한 추가적인 업무가 있습니다. 우선순위를 정하고 업무를 진행해야지만 컨디션 관리가 잘 된다는 거죠. 시간 관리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달력보다 시나리오를 이용하자입니다. 많은 사람들은 시간 관리를 이렇게 합니다. 오전 아홉 시부터 열 시까지 영어 공부, 열 시부터 열두 시까지 프로젝트, 오후 한 시 미팅. 하지만 하버드 비즈니스 리뷰 연구에 따르면 단순히 시간을 나누는 것보다 시나리오로 준비하는 게 훨씬 효과적이라고 합니다. 예를 들어 이렇게 말해보는 거죠. 오늘 영어 공부에서 내가 꼭 외워야 할 건 단어 스무 개다. 오늘 회의에서 내가 해야 할 말은 딱 두 가지다. 달력에는 그냥 시간이 적혀 있지만 시나리오에는 목적이 들어갑니다. 중학생도 쉽게 이해할 수 있어요. 아홉 시부터 열 시까지 농구라고만 적는 대신 오늘 농구 연습에서는 레이업을 다섯 번 성공시키는 게 목표라고 시나리오를 정하면 한 시간 후 성취감이 훨씬 커지는 거죠. 스마트폰 메모 앱을 활용해 보세요. 일정은 캘린더에 적고 목적과 아이디어는 메모장에 정리하는 겁니다. 이 작은 습관 하나만으로도 시간을 버리는 게 줄어듭니다. 대중교통 시간도 활용해 봅시다. 이 시간은 죽은 시간이 아니라 전환의 시간입니다. 출퇴근길이나 등하굣길, 버스나 지하철에서 뭘 하시나요? 대부분은 그냥 에스엔에스를 보거나 피곤해서 멍하니 있죠. 하지만 이 시간을 잘 쓰면 하루의 컨디션을 크게 바꿀 수 있습니다. 심리학자 다니엘 카너먼이 생각에 관한 생각에서 말했습니다. 우리 뇌에는 두 가지 모드가 있어요. 빠르고 직관적인 시스템 일, 느리고 분석적인 시스템 이. 대중교통에서 복잡한 숙제를 하려는 건 시스템 I를 억지로 돌리는 거예요. 그래서 잘 안 되죠. 그 대신 시스템 일에 맞는 활동을 하면 됩니다.
예를 들어 오디오북이나 팟캐스트로 가볍게 듣는 공부, 오늘 해야 할 일을 메모로 정리하기, 그리고 음악을 들으며 기분을 리셋하기. 저도 실제로 출근길에 보고서를 쓰려다가 좌절한 적이 있어요. 하지만 대신 팟캐스트를 듣고 아이디어를 메모장에 기록했더니 오히려 사무실에 도착했을 때 머리가 맑아지더라고요. 여러분도 학교 가는 버스 안에서 단어장을 억지로 외우지 말고 가볍게 영어 노래를 듣거나 오늘 수업에서 꼭 물어볼 질문을 한 줄 메모해보세요. 이제 대화가 많은 일에서 에너지 관리에 대해 말해보겠습니다. 사람과 대화하는 건 에너지를 줍니다. 하지만 동시에 빼앗기도 합니다. 특히 영업, 상담, 협상 같은 일을 하는 분들은 하루가 끝나면 녹초가 되죠. 수전 케인이라는 심리학자가 콰이어트라는 책에서 내향적인 사람들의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녀는 말합니다. 내향적인 사람은 대화가 즐겁더라도 반드시 충전 시간이 필요하다. 외향적인 사람도 마찬가지예요. 사람을 만나는 게 즐겁지만 결국엔 재충전이 필요합니다. 실제로 하버드 케네디 스쿨에서 실험을 했습니다. 대화가 많은 일을 하는 관리자들에게 하루에 한 시간 회복 루틴을 넣게 했어요. 명상, 짧은 산책, 음악 감상, 혹은 그냥 혼자 있는 시간을 가졌더니 업무 효율이 평균 이십 퍼센트 이상 올라갔습니다. 그래서 나만의 컨디션 루틴 만들기가 중요합니다. 컨디션 관리는 습관이 되어야 합니다. 작은 습관에서부터 큰 성과가 나옵니다. 예를 들자면 아침은 오늘 하루에 꼭 해야 할 일 일부터 이 개를 메모에 기록하기. 이동 시간은 오디오북, 팟캐스트, 가벼운 메모로 머리를 깨우기. 점심 이후에는 십 분 스트레칭이나 산책으로 리프레시. 그리고 저녁엔 하루 중 잘한 일을 메모에 적고 내일 시나리오를 간단히 상상하기. 이 루틴은 어렵지 않습니다. 하지만 하루, 이틀, 한 달이 쌓이면 여러분의 컨디션은 눈에 띄게 안정됩니다. 컨디션 조절이란 버티다가 자는 게 아니라 시간과 습관을 조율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마라톤 선수를 떠올려 보세요. 선수는 뛰다가 숨이 차면 어떻게 하죠? 그냥 포기하지 않습니다. 호흡을 조절하고 페이스를 조절합니다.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까지 말씀드린 것들을 정리하면 시간을 쪼개는 게 아니라 에너지를 관리해야 하고 달력에 적는 것보다 시나리오를 정해야 하며 대중교통은 죽은 시간이 아니라 전환의 시간이고 대화가 많은 날엔 충전 루틴이 반드시 필요하다는 거죠. 여러분, 컨디션은 타고나는 게 아닙니다. 관리하는 기술이에요. 오늘부터라도 한 가지씩 시도해보세요. 버티는 대신 조율하세요. 그게 바로 더 오래, 더 즐겁게, 그리고 더 건강하게 성과를 내는 길입니다. 자, 이제 여러분의 컨디션 배터리는 어떻게 충전하시겠습니까?